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동진쎄미켐 되겠습니다. 동진쎄미켐 코드번호 00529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6월 2일 오후 4시 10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아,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아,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보자. 다우존스 S&P 500 지수를 좀 이렇게 가까이 살펴보시면은, 경기 재개에 대한 낙관론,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팽팽히 맞선 가운데, 이제 혼조세로 마감이 되었어요. 거의 뭐 강보합, 약보합, 요렇게 좀 뭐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 다우존스는 플러스 0.13% 요렇게 좀 상승이 되었고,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0.09% 요렇게 좀 보이고 있죠. 어느 정도 좀 추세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쌍바닥 나오고 급등, 쌍바닥 나오고 급등, 쌍바닥 나오고 급등. <clears throat> 미국의 이제 인구의 2분의 1이 지금 현재 백신을 1회 이상 접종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경기 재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신규 확진자 수가 26,000명 요렇게 하루에 매일매일 발생이 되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것보다 훨씬 적은 숫자로 계속적으로 밑돌고 있다라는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가 올라갈 건지 내려갈 건지에 대해서 뚜렷한 행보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잠시 좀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왔다. 그러나 장 막판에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의 수급이 조금 쏠린 것으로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코스피 종목도요. 장 막판에 외국인 기관들이 갑자기 큰 물량을 대면서 올라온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경기에 대한 이런 재개 기대감 따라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뭐 요즘에 뭐 시장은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런 여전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일단 사람들이 밖에 나오다 보니까 수요가 많아지는 거죠.
공급이 줄어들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는 물가가 어떻게 되죠? 인플레이션이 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물가를 상승하는 거를 잡으려고 한다면 금리 인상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면은 부양책으로 뭐 국채나 이런 채권 같은 것들을 많이 발행을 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해가지고 시장에 나온 돈을 싹 한번 쓸어 담아야 된다. 그래서 금리 인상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테이퍼링이라죠. 금리를 한 번에 싹 올리기에는 굉장히 조금 위험스럽고, 끝이 뾰족한 테이퍼링, 서서히 올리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조금 눈치를 보고 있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동진쎄미켐 좀 가지고 왔는데요. 동진쎄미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은요, 반도체 및 관련 장비고요. 시가총액은 1조 4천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이 7.89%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예전에 이제 일본 놈들이, 나쁜 놈들이 <clears throat> 우리 국산, 우리 한국에다가 이제 수출 규제를 했었죠. 포토레지스트입니다. 포토레지스트라가 뭐냐면 반도체에서 핵심적으로 쓰이는 그런 이제 그 소재예요. 포토레지스트. 그래서 포토레지스트에서 이제 박리액, 감광액, 세척액, 식각액 요런 것들도 다 있는데, 그런 것들을 수출 규제를 하면서 우리나라를 조금 힘들게 하려고 했다. 그러나 동진쎄미켐에서 국산화를 성공을 해서 전체적으로 매출 성장이 굉장히 큰 폭으로 일어났습니다. 주요 매출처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LG 디스플레이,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다. 일단 재무제표를 보시면 재무제표는 뭐 그렇게 뭐 염려가 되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 ROE가 21이죠. 근데 2021년부터는 한 23에서 한 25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주가가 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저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 이제 추세선 맞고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 이제 좀 보라고 말씀을 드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저점을 잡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상하게 여기서는 잘 안 빼는 것 같아요. 그쵸? 28,400원. 잘 안 빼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슈팅을 줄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좀 중장기 종목 말고 좀 단타 종목으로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데요. 저희 김영재 소장님께서 7시 32분부터 장전 브리핑, 시작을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해서 하루에 종목 한 3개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원익큐브 13.60%에 대한 수익을 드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좀 단기 단타 종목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좀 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동진쎄미켐이었습니다.